용암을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 이거? 용암은 나 안 갔나? 나 용암 안 갔나? 간 거 같기도 하고 막 그러네 기분이.
The old windmill is this way. Yeah!
약간 대작 플스 게임을 하는 기분이야. 이런 거 타는 거 여기의 맵은 특히 좀 여러 가지가 섞여있는 기분이네. 왠지 모르겠는데 갓 오브 워 생각도 나고 막 그래. 지글지글 용암 갈래 여기 한 거 같아. 아무것도 안 떠. 나 볼 때 저 빛은 아니면 여기서 딴 데로 가야겠다. 저긴 딴 맵인가 보다. 저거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아까 했네. 하긴 했어.
This heat is great! Oh, it's even hotter to the right.
하지만 저긴 안 한 거 같아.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응? 개념 세이브 없는 거냐?
This heat is great! Oh, it's even hotter to the right.
저기로 가야 되는데 저기로? 아 진짜 거미 새끼들 개싫어. 아! 판정이 잘 안 돼. 거미보다 좀 높아야지 판정이 되는 것 같아.
This way for the lava cake.
그렇죠. 여기는 안 갔죠. 이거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향기입니다. 이런 거 안 갔죠. 처음이죠. 그죠? 그렇죠. 보물 하나 남아있죠. 불씨 꼭대기. 그렇죠. 여기죠. 여기가 마지막 남은 하나죠. 100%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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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죠. 끝났죠. 근데 그렇다는 건 아까 풍차 쪽에도 풍차 안쪽으로 더 길이 있었다는 것 같네. 거기도 있긴 있었나봐. 거기도 가야 되겠네 결국에. 아 그냥 하지 말자 얘들아. 우리 싸우지 말고 가자. 어? 평화주의자라. 싸우지 마. 여기다. 보였다! 길이 보였다!
가자. 내가 길을 알아. 응. 여기는 뭐야? 용암 케이크냐? 뭐야 저거?
This is the lava cake.
맞네, 용암 케이크네. 장명 센스 거기서 고기죠? 뻔하죠? 호우. 시원한데 여기는 그래도?
How did the place end up like this?
시원해서 좋다. 이런 거에 맞는 제가 아닙니다 이제. 예전에 저가 아니라! 구엿. 한 대 정도 맞아 드릴게요. 올라가자! 털실뭉치도 얻어야 되는 게 시간정지 털실뭉칠 이 필요하기 때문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큰일 날 뻔했네. 멋대로 가지 마세요.
Hi, this is clearly a safe place for a child to be.
저거 필요 없잖아. 금방 깨겠는데 생각보다?
Think I spy some treasure.
어? 보물 필요 없습니다. 유물이 그렇게 도움되지도 않아. 말도 안 돼. 이게 경주용이라고? 그럼 챕터 1은 이제 와서 깰 수 있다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챕터 1이 진짜 엔딩인 건가? 진엔딩인 건가? 털실은 먹자고? 깔끔. 뭐야? 왜 점프했어요? 지멋대로? 모자걸씨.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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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착포, 착포. 왜 공격을 안 하죠? 뭐야? 아, 저건 털실 뭉치고, 와, 깼네! 개쉽네, 리얼로다가. 와, 행복 모자 한다, 오늘. 악! 악! 괜찮아, 이거는 개념 세이브. 모자걸은 개념 세이브. 개념 세이브 믿습니다. 믿어요. 좋아요. 왜 공중 공격이 잘 안 되지? 현실은 먹어야 돼. 기다렸다가 오케이. 몇 개야? 29개? 아, 많이 남았네. 그리고 여기로 가는 순간 바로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용암 케이크를 클리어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곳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어?